성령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 분으로서 크고 다양한 사역을 감당하십니다. 성령님의 가장 주된 사명은 예수를 구세주로 시인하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마음으로 믿은 사람들을 거듭나게 하십니다. 성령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온전한 구원에 이르기까지 돕는 영으로 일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 주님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합심으로 기도할 때 성령이 강림하신 사건이 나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나더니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성령이 각 사람에게 임할 때 자신이 알지 못하는 방언을 하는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죽음이 두려워 예수님을 부인했던 제자 베드로도 성령 충만함을 입으니 핍박이나 어떤 어려움도 피하지 않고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전파하는 자로 변하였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성령 충만함을 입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전에는 세상에서 즐겨하던 것이라도 주를 위해서라면 모두 버릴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집니다. 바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모습이요. 이처럼 성령 충만한 모습이 되면 영적 장수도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언제까지나 부모의 보호를 받는 어린 신앙이면 안 됩니다. 어떤 시련과 핍박이라도 믿음으로 이겨내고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와 능력을 당당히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 이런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첫째로 성령 충만함을 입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쉬지 않고 기도하기를 힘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여 기도를 쉬게 되면 원수마귀 사단이 역사하여 성령의 충만함을 빼앗아 갑니다. 이처럼 기도는 신앙생활의 생명과 같아서 쉬지 말고 기도해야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함께 간 제자들에게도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도 항상 깨어 기도하심으로 시험에 들지 않을 뿐 아니라 항상 성령 충만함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로 성령 충만함을 입기 위해서는 진리의 말씀으로 자신을 무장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4장 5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하여 말씀과 기도가 반드시 병행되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이 마음에 잘 양식되어 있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육신의 생각이 먼저 동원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필요에 맞는 말씀을 떠올려 주십니다. 주야로 진리를 묵상하며 기도하는 사람은 어떠합니까? 보고 듣고 생각하는 것이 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요 진리이며 영혼들을 위한 것입니다. 또 이런 사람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고백이요 영광 돌리는 간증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바로 이 시대 주님의 증인으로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분들이요 세계를 이루는 제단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분들입니다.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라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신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모두가 천성문에 이르기까지 믿음의 행군을 결단코 멈추지 마십시오. 그래서 천국의 문들을 통과하여 낙원에서 1천층으로, 1천층에서 2천층, 2천층에서 3천층으로, 그리고 마침내는 새 예루살렘의 진주문에 입성하여 아버지 보좌 가까이에 이르는 성도님들이 많이 나올 수 있기를 존귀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학습 활동. 사랑하는 친구들, 말씀을 잘 들었나요? 우리들의 실력을 점검해 보아요. 첫 번째 퀴즈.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마음에 오시는 분은 누구일까요? 1번 친구, 2번 성령님, 3번 천사. 정답은 2번 성령님입니다. 두 번째 퀴즈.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1번 모든 사람의 마음에 계신 분, 2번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 분, 3번 천사 중 가장 높은 분. 정답은 2번입니다. 성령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 분으로서 크고 다양한 사역을 감당하시지요. 세 번째 퀴즈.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보세요. 성령 충만함을 위해 꼭 필요한 두 가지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성령 충만함을 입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쉬지 않고 기도하기를 힘쓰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진리의 말씀으로 자신을 무장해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 구절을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아요. 사도행전 2장 4절 말씀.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